하지가 이제 다가오니까 해 뜨는 위치가 바뀌었습니다. 예, 해돋이 보러 가고 그럴 때는 해가 저쪽 방향에서 떴는데 <laughs> 지금은 이쪽 화랑교 정면으로 해가 뜹니다. 조깅 살짝 하고 왔더니 해가 중천에 떠버렸습니다. 어느덧 오월 십일, 저번 주에 <laughs> 보성에 가서 퍼졌습니다. <laughs> 코스 정말 좋았습니다. 야, 나 이때까지 달린 코스 중에 제일 좋은 코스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, 경치나 이런 걸로 보면은 울릉도가 단연 제일 좋습니다. 근데 아, 메타스콰이아가 쫙 깔린 그런 주로의 아스팔트 길을 어, 달릴 수 있다는 건, 야, 정말 우리나라에서 그 정도로 달릴 수 있는 코스가 과연 있을까, 아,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멋졌습니다. 날씨가 더웠지만 나름대로 그늘도 있고 기분 좋고 상쾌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코스였습니다. 문제는 내가 문제입니다. 내가. 내가 지금 음, 쩍벌다리에 근력이 안 잡히니까 후반부에 쫙 밀려버립니다. 쫙 밀리니까 나중에는 더 이상 뛸 수 없는 <laughs> 멘탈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킬로미터를 완전 걸었는데 그것도 알바까지 해가지고 코스 이탈을 했습니다. 그래도 완주했다고 뭐 기분이 특별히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이제 뭐 기록도 살짝 이제 내려놓아야 될 그런 시점이 온 것 같고, 내려놓으면 건강해집니다. 인간관계도 그렇고 모임에도 그렇고 무엇을 맡고 있을 때 너무 의욕적으로 욕심부리고 잘해보려고 하면 망가집니다. 활동을 안 하면서 무슨 심사위원같이 쳐다보고만 있고, 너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, 그런 식으로 혼자 원맨쇼를 하니까 혼자 스트레스 받고, 그래서 마음을 내려놓고 비우고 신경을 안 쓰니까 건강해집니다. 건강해져. 인간관계도 정말 잘해주고 싶고 챙겨주고 싶고, 그래서 신경 쓰고 너무 챙기고 하니까 서운한 마음이 들고, 그래서 관계가 멀어집니다. 관계가 멀어지면 또 속상하고, 속상하다는 자체까지는 그 사람한테 아주 정이 있다 그런 뜻인데, 그거마저 내려놓고 인정해버리면 마음이 아주 편합니다. 이제는 좀 평온한 그런 마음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뭔가 새로 태어난 듯한 그런 느낌도 조금 있습니다. 그자일소, 가는 사람은 날로 소원해지고 오는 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.
잘해주는 사람도 진짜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서운하게 하는 사람을 탓할 필요도 없고, 잘해주는 사람한테 나도 좀 더 신경 써주고 잘해주면 되고, 좀 더 나한테 관심을 갖고 나를 챙기는 생활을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나이가 먹으면 모임은 줄이고 자기 혼자 만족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나 활동을 하면 인생을 잘 사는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음, 시합을 안 가거나 하면 이렇게 혼자 셀프 마라톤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오랜만에 나와 가지고 또 어색해서 잘 안 될 수 있는데 한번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울릉도 마라톤이 유월 구일 날 있는데 그거 생각하면서 뛰어도 되고, 울릉도 마라톤 신청은 했는데 갈지 안 갈지는 아직 미정인데 어쨌든 한번 간다는 가정하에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새는 다 날아가고 없습니다. <laughs> 참 철새들이 엄청나게 많았는데 겨울을 지나니까 다 날아갔습니다. 때가 되면 다 제자리로 가게 돼가 있고, 그게 세상 이치 같습니다. 언젠가는 인간도 자기가 가야 할 대로 가야 하고, 오늘도 풀코스 뛸 때 햇님이 반기는데 반갑지가 않습니다. <laughs> 고행 좀 하겠습니다. 오늘 레이스 전략은 일단 하프까지는 시계를 보지 않는 걸로, 어, 시계를 보게 되면 포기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 하프까지는 최소한 시계 보지 않고 그냥 호흡만 살짝 가쁘게 관리하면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보, 요즘 후반에 밀리는 현상이 너무 심해서 이게 진짜 좀 부상, 왼쪽이 좀 부상기가 조금 있기는 한데, 아, 그래서 그런지 급격히 떨어집니다. 급격히. 아, 정말 그런 정상이 나타날 때는 정말 달리기를 어, 그만해야 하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, 그래도 뭐 뛸 수 있는 데까지 뛰고 뭐 걷기하고 완주하는 것도 <laughs> 이제 뭐 어, 만족하고 어, 최선을 다해 보는 걸로 어, 마음을 조금 비웠습니다. 철새가 다 어디로 날아가고 없습니다. 그 대신 수양버들과 잡초들이 꽃을 이쁘게 피, 피워 놓았습니다. 그리고 수선화도 피어 있고, 풀코스 혼자 또 뛰려니까 또 외롭기도 하고 지겹기도 할 것 같고 힘도 들 것 같아서 겁이 좀 나긴 납니다.
아, 금호강 풀코스 <laughs> 세 시간 이십삼 분 공오 초. 갈수록 태산입니다. 갈수록 태산. <laughs> 이제는 또 세 시간 삼십 분째 넘어가야 또 종단 속도가 될 수도 있고. 아, 어쨌든 날씨가 좋습니다. 날씨가, 날씨가, <laughs> 날씨가 좋으니까 안 뛰어지네. 오늘 뛰다가 아는 사람 봤는데 쌩 까고 그냥 가버리더라고. <laughs> 예. 뭐, 아는 척 하기 싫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. 뭐, 아는 척 하기 싫다는데. 어쨌든 풀코스 아, 완주했습니다. 뭐 안 뛰어져도 아, 셀프 마라톤은 계속 이어진다. 에휴, 쩍벌 이거 좀 고칠 수는 없나? 아, 이거 뭐 갑자기 막 굳어 들어오면 방법이 없습니다. 방법이. <laughs> 어쨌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, 구름 한 점 없는 날씨. 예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못 뛰었습니다. 완주했으니까 뭐 어쨌든 간에 만족하는 걸로 하고 오늘 미션 성공으로 생각하겠습니다.
집에 삼십 년 전에 <laughs> 이십 대 초반 때 내가 샀는 선글라스인데 <laughs> 있어서 한번 껴봤습니다. <laughs> 참 이 안경 끼고 차 타고 놀러 다니고 할 때는 달리기를 싫어했습니다. 싫어했어. 달리기를 싫어했던 그런 세월이 있었는데 지금은 달리기를 안 하면 할 짓이 없습니다. 할 짓이.
한두 번도 아닌데 그대를 만날 때면 자꾸만 말문이 막혀서 담배만 피워댔죠. 이제야 그대에게
덩쿨장미가 한창입니다.
사랑한단 말 대신 한 송이 새빨간 장미를 두 손 모아 드려요.
한창. 이쁘다.
새빨간 장미만큼 그대를 사랑해. 가슴이 터질 듯한 이 마음 아는지 오늘은 그대 모습이 아주 즐거워 보여요. 그대의 두 손에 담겨진 빨간 장미가 함께 웃네요. 우리 둘이 만난 지 일 년도 넘었는데 사랑한단 말도 못하고 마음만 졸였었죠. 이제야 그대에게 사랑한단 말 대신 한 송이 새빨간 장미를 두 손 모아 드려요.